빨간색이 지나면 많이 오른 거고 파란색이 지나면 많이 내린 건데, 서울에 25개 구가 있는데요. 25개 구 중에 최근 두세 달 동안 유독 파란색인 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일까요? 서초구입니다. 무려. 서초구의 전세는 최근 두 달 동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다른 25개 구는 다 오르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서초구의 메이플자이라고 수천 세대가 지금 입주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임차인을 구해야 되니까 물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조정받고 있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망고쌤TV를 운영하고 있는 리얼망고 에듀 대표 최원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6.27 부동산 대책 이후 현재 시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일단 급한 불은 껐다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상하게 들리실지 모르지만 나올 게 나왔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차가 이제 제한속도가 100km인 도로에서 150, 160을 밟았던 거죠. 그게 이제 뭐 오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든 내리는 거를 바라시는 분이든 간에 양쪽 모두에게는 좋은 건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6.27 규제 직전에 성동구 같은 경우에 주간 변동률로 1.11%가 올랐어요. 1.12%가 어느 정도 되는 거냐면은 그걸 이제 1년이 52주잖아요. 52주로 나누면 그게 복리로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리 공식에 적용하면 1년에 지수 기준으로 77%가 오르는 거예요. 지수라는 게 77% 오르면 10억짜리가 17억 7천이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지수는 실제 10억짜리가 20억이 올랐다고 그래서 두 배가 되는 게 아니에요. 반영률이라는 게 있거든요. 50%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지수가 77% 오른다 그러면 가격은 두세 배까지 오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걸 이제 비율을 들어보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한국 부동산원 지수 기준으로 55%밖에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5년 동안 오른 거보다 1년 동안 오른 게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거였죠. 지수는 55%, 52% 정도 올랐구나. 52% 정도 올랐는데 실제로 서울의 아파트 가격들은 두세 배가 다 됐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무섭게 오르고 있었던 거다라는 거고, 가격 오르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뭐 왜 규제를 하냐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너무 급하게 오르는 것보다는 꾸준히 오래 오르는 게 좋죠. 그게 정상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게 나올 만한 시기가 돼서 나왔던 거고, 급한 불은 꺼진 게 맞고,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또 똑같은 현상에 대해서 서로 바라보시는 관점이 다른데, 이제 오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왜 이 시장 원리를 안 하냐 이런 식이고, 이제 내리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제 강력한 규제가 나왔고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 너무 강력해서 이게 오래 갈 거고 가격이 안정될 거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20%까지 빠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는데 실제로는 가격은 안 빠졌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상승폭이 줄어들었죠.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보지 않으면 상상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 보시면 여기 왼쪽에 있는 그림이 6.27 규제 직전이었어요. 직전. 제가 이 그림을 설명을 드리면, 제가 시장을 볼 때 시각화해서 보는 걸 좋아하는데, 서울에 25개구가 있잖아요. 25개구. 많이 오르면 빨간색이 진하게 되는 거고, 적게 오르면 빨간색이 연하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로 가게 되면 파란색이 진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6월 27일 그림을 보시면 한강벨트 기준으로 해서 매우 빨갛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서울 25개구가 전부 다 상승이 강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627 대출 규제를 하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오른쪽 그림이 된 거죠. 보시면 파란색은 여전히 없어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파란색이 진한 게 많이 내린 건데, 여전히 서울은 627 대출 규제 이전보다는 약하지만 상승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약하면은 627 대출 규제는 급한 불은 껐고 적당히 나올 시기에 나온 거고, 하지만 하락으로 전환시키지는 못했다. 중요한 것은 그 이후 최근에 이제 2주 전, 3주 전부터 KB나 한국부동산원 기준으로 증감률이 다시 상승폭이 커지기 시작했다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의외로 대출 규제 효과가 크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두 달 정도밖에 못 간 것 같다. 이렇게 요약이 되겠네요. 네.
현장에서 매수 심리는 어떻게 변했나요?
심리는 많이 죽었어요. 심리가 많이 죽었죠. 그러니까 매수 문의가 많이 줄어들었죠. 저는 이게 이런 이야기 할 때 보면은 이제 시장 전문가님들께서 나오셔갖고 부동산에 가보니까 어떻더라, 기사가 어떻게 나오더라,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게 되게 자기만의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도 23년 동안 주로 아파트 위주로 투자를 했지만, 제가 하루에 돌 수 있는 부동산을 많이 돌면 몇 개나 돌겠습니까? 많이 돌아봐야 대여섯 개밖에 못 돌거든요. 이야기 좀 하다가 보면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데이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늦은 나이지만 부동산 대학원에 이제 부동산 빅데이터 전공을 하고 있어요. 공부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아는 부동산 있고 전화는 해보지만 KB 부동산에서 나오는 매수 심리 지수라는 게 있어요. 그걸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부동산 KB에 제휴되어 있는 부동산에 전국에 수천 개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매주 소장님한테 매수 전화가 많이 와요, 매도 전화가 많이 와요. 이걸 이제 지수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평균 요걸 봐야지 객관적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그 그림을 한번 보면, 자, 이게 심리지수인데요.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게 심리지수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은 흐름이 크고 무거운데 심리지수만은 이렇게 파장이 짧고 주식 그래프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게 심리지수예요. 그러니까 매수 문의가 많으면 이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지수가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2023년에 제일 왼쪽에 바닥을 찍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계속 위로 상단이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하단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거죠. 요거를 이제 보시면 그 빨간 선이 보이실 텐데, 이게 뭐냐, 하단에 항상 보면은 2023년 여름 이후에 규제가 나와가지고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2024년에 여름에 뜨겁다가 규제하면 내려갔다가 대출 규제하면 내려갔다가 다시 빨간 선을 지지선으로 해하고 다시 올라가고, 그리고 최근에도 보면은 대출 규제가 나오면서 떨어졌다가 빨간 선 바닥쯤에 오면서 이제 혼조세에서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느낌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보면 여기 위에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박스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627 대출 규제 직전이었어요. 여기 너무 급하게 올라가니까 맞은 거죠. 사실은 이건 제 영업 비밀이긴 한데 대출 규제는 언제 나오냐면 이렇게 피크 칠 때 나옵니다. 보시면 세 번의 피크가 있었죠. 2023년 이후에 심리 피크가 세 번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요때도 규제가 나왔고 그 다음에도 규제가 나왔고 규제가 나왔는데 중요한 것은 하단도 점점 높아지지만 상단도 점점 높아진다는 게 중요한 거죠. 무슨 이야기냐? 대출 규제가 나오고 내려갔다가 그 다음 다시 대출 심리가 살아나면서 대출 규제가 나오면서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지만 점점점 매수에 대한 집이 오르고 매수 심리가 높아지고 있다. 점점점 집을 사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심리는 많이 죽었지만 지금 2, 3주 전부터 KB 심리지수 기준으로도 바닥을 찍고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는 거죠. 예, 거래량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6월이 12,000건 정도 됐고요. 7월 같은 경우에 지금 집계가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4,000건 초반에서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12,000건에서 4,000건으로 줄었으니까 3분의 1 토막이 난 건 맞죠. 그래서 거래량을 심각하게 좀 많이 줄어있는 추세가 맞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그러면 거래량이 3분의 1 토막이 났으니까 가격이 조정을 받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비교를 누구랑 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죠. 전국 1등이랑 비교하면 전부 다 공부를 못 하는 거고, 우리는 이제 중평균을 봐야 되잖아요. 평균을 봐야 되는데 12,000건은 거의 드물게 나오는 건수입니다. 뭐냐면 서울의 아파트 월 평균 거래량이 10년 평균으로 보면은 5.8K, 그러니까 5,800건이고요. 최근 5년 평균은 3.8K, 그러니까 3,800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6월 달에 12,000건은 10년 평균의 2배 이상, 그리고 5년 평균의 거의 3배 가까운 수치였다. 그러니까 6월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짜 100km 고속도로에서 200km 정도까지 달렸던 거고 브레이크를 밟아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중요한 건 7월 거래량이 많냐 적냐 이런 건데 7월 거래량은 4,000건 초반에서 끝날 것 같아요. 4,000건 초반에서 끝나는데 이거는 최근 5년 평균 거래량에 수렴하는 수치다. 그러니까 3분의 1 토막이 난 건 맞는데 6월이 너무 수치가 커가지고 너무 작게 보이는 것 뿐이지 4,000건이라는 이 건수가 5년 평균에 수렴하는 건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하락 전환을 하려면 그 하락 전환하는 건수가 있어요. 저는 그걸 임계점이라고 그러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 최근 5년 동안 집값이 2022년 하반기에 폭락했잖아요. 폭락을 하려면 서울 월 평균 거래량이 1,000건 미만이면 폭락을 하더라. 그리고 2,000건 미만이 1,000건에서 2,000건 사이잖아요. 그러면 약보합. 주식으로 보면 살짝 마이너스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00건이 넘어가면 보합이더라. 3,000건 넘어가면 플러스 강보합으로 바뀌더라. 이게 최근 5년의 트렌드거든요. 그렇게 보면 4,000건이 4,000건 정도 되니까 평균에 수렴하는 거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강보합 수준의 거래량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객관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6억 대출 규제가 시장에 미친 영향은 무엇인가요?
6억 대출 규제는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게 심리하고 거래량입니다. 아까 그래프에 보여드리겠지만 심리가 피크를 치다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대출 규제를 하니까 정권의 첫 규제는 항상 충격과 공포를 주는 게 목적이에요. 그리고 처음 정책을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한번 떨어지고 다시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신규로 시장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존에 계시던 분들 중에 이제 일부 시장에서 이제 멀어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새로운 참여자들이 많은 상태에서 새로운 정부에서 규제를 딱 때리고 언론에서 대서특필하고 유튜브에서 하락할 거다라고 갑자기 또 나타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틀기만 하면 집값 떨어진다는 생각이 많이 생기면서 이제 심리에 영향을 많이 줬다. 그리고 심리에 영향을 많이 주니까 누가 집을 사요? 거래량도 많이 줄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근데 이제 그게 얼마나 갈 것이냐가 사실 중요한 거예요. 앞으로가 중요한 거죠. 현재까지는 거래량을 줄이고 심리를 죽이는 역할을 한 게 객관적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강보합 수준의 시장이 서울 같은 경우에 시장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결론, 거래량과 심리를 축소시킨 건 맞는데 하락 반전은 시키지 못했다. 이게 핵심이죠.
최근 전세 시장 분위기와 전세가 상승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전세가 상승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입주 물량이 많으면 전세가 하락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금리가 내려가면은 전세 가격이 올라갑니다. 전세 가격이 최근에 이제 상승하는 이유는 역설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역설적으로 매매 시장을 누르면 거래량이 줄어들어요. 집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집을 안 사시겠죠. 그러면은 그분들은 집을 사는 걸 선택을 안 하셨으면 이제 임대로 가야 됩니다. 주택 시장이라는 공간을 이해하면 매매 아니면 임대 둘 중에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매매 시장의 상승폭이 약해지면 전세 쪽으로 사람들이 수요가 몰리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전세 수요가 늘어나서 가격을 상방 압력을 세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전세라는 시장 자체가 전세 물량이 많이 쏟아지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게 조정받는 게 맞죠. 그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신규 입주 물량이 많으면 전세 가격이 떨어집니다. 제가 객관적으로 데이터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그림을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이게 뭐냐면 서울의 전세 증감률, 그러니까 주간 증감률을 지도에다가 색깔로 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빨간색이 지나면 많이 오른 거고 파란색이 지나면 많이 내린 건데, 자세히 보시면 서울에 25개 구가 있는데요. 25개 구 중에 유독 최근 두세 달 동안 유독 파란색인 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일까요? 거기가 서초구입니다. 무려. 서초구의 전세는 최근 두 달 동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다른 25개 구는 다 오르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서초구의 메이플자이라고 수천 세대가 지금 입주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임차인을 구해야 되니까 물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조정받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전세는 투자로 전세를 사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전세는 수요와 공급에 정직하다는 거죠. 그러면 서초구 제외하고 다 빨갛게 오르는 이유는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매를 눌러서 전세 쪽으로 수요가 몰리는 거에 첫 번째, 두 번째 신규 공급 물량이 없으니까 전세가 오르는 거죠. 역설적으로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 좋다는 서초구가 입주 물량이 있으니까 서초구만 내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문제가 있는데 전세 오르는 이유는 뭐냐면 유통 물량이 없어요. 전세 집을 구하러 갔을 때 시장에 전세로 나온 매물이 많으면 그걸 선택하면 되는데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경쟁이 생기겠죠. 그래서 호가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우리가 2+2라 그래갖고 임대차 3법에서 보면은 2년 지나고 나서 자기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요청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4년이 되겠죠. 그러면 원래 2년 단위로 10개가 만기가 되던 게 계약갱신 청구권을 써버리면 이제 유통 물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이론적으로. 실제로는 그보다는 좀 덜 줄어드는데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비율이 50% 60%까지 간다고 하니까 실제로 유통 물량을 줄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전세가 오르고 있는 건데, 그럼 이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냐? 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입주 물량, 서울의 입주 물량은 계속 적어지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서 전세 대출 금리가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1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집이 달라지는 거죠. 왜냐하면 5억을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냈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 이제 100만 원을 내면 6억 7억짜리까지 전세를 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2+2가 해결될 일도 없고, 그렇게 보면은 앞으로도 전세는 계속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부동산 추가 대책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일단은 공급 대책을 내놔야 된다고 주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대출 규제로 급한 불은 껐으니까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대책을 내놔야 되는데 결국 인지하는 거죠. 그 대책을 내놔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 시장에서는 결국에는 장기로 보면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니까 공급을 많이 늘리면, 소위 말해서 서울권만 지금 오르고 있어요. 전국이 다 내리고 있는데 서울권이 전국 지수를 하드 캐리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서울권에 공급을 많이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공급 대책을 쏟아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공급 대책을 뭐 유수지에다 집을 짓는다, 뭐 경찰 기마대에다 집을 짓는다 해가지고 뭐 100세대도 안 되는 이런 계획을 내놨는데, 저는 그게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길래 발표 직전부터 망했다, 그 대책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1년에 5만 원 정도가 들어와야 서울 아파트 가격이 안정이 됩니다. 근데 뭐 그거에 뭐 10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으로, 20분의 1, 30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으로 2035년까지 공급한다는 게 영향이 있을 리가 없고요. 아마 추가로 준비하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공급 대책 중에 이제 핵심은 이번 정부는 신도시를 추가로 지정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으니까 3기 신도시를 어떻게 활성화할 거냐라는 게 생길 거고, 근데 3기 신도시는 서울의 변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울 내 핵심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어떻게 진행을 시킬 거냐인데 그 활성화 시키는 거죠. 활성화는 시킬 것 같은데 아마도 공공이 많이 역할을 하는 그런 쪽으로 대책을 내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요 대책을 추가로 내놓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공급 대책은 지금 시작해도 언제 입주할지 모르는 거니까 추가적인 수요 대책으로 이제 세금 규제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대출 규제도 이제 6억에서 이제 3억으로 줄인다 이런 이야기까지 있는데 그거는 좀 문제가 많은 것 같고요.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고, 뭐 대출 규제 지역을 확대한다든가 은행을 좀 더 압박해갖고 대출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더 힘들게 만든다든가 이런 규제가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정리하면 공급 대책, 그 다음에 세금 규제, 대출 규제, 이 세 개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맞겠습니다.
부동산 추가 대책은 어떤 방향성으로 전개되어야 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공급 대책이라고 보고요. 수요 억제책이나 수요 억제책 중에 대부분이 대출 규제하고 그 다음에 세금 규제인데, 수요 억제책으로는 그 올해 집값을 잡지를 못해요. 6억 대출 규제도 그렇게 강력하다고 했는데 3개월 정도 지나니까 반등을 시작했고, 그리고 우리가 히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도 거의 이제 20번, 30번 가까운 대책을 수요 억제책 위주로 냈지만 집값을 결국에는 잡지를 못했고, 사실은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우리 세 번을 겪었어요. 세 번째예요 벌써. 우리는 이 게임을 세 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도 수요 억제책을 많이 내놨지만 결국 노무현 정부 때도 집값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사실 모르지 않아요. 그래서 장기적인 플랜으로 공급 대책을 내놔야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공급 대책인데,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공급을 당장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핵심이죠. 아파트를 지금 착공을 해도 3, 4년 뒤에 입주를 해요. 그래서 2026년, 7년, 8년이 지금 왜 심각하냐면 절망적인 수준으로 공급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 3년 동안 지금 계획을 내서 공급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도 내놓긴 내놔야 될 겁니다. 장기적인 방법 내놔야 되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공급 대책의 방향은 장기적으로 3기 신도시 활성화, 그리고 서울 도심 내에 공공주도의 재건축 재개발, 이런 플랜들이 나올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대출 규제랑 세금 규제도 점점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세금 규제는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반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내년에 이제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의식해서 아마 내년 상반기부터 이야기 나와서 내년 하반기쯤에 나오지 않을까. 법을 개정하는 거는 그럴 것 같고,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든지 세금은 이제 법을 안 고치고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내년 하반기부터 적용을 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대출 규제는 오를 때마다 계속 이제 압력을 넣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집값은 상승할 수밖에 없나요?
제가 아파트 시장에 슈퍼사이클이 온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 이유가 방금 질문하신 거에 기인하는 거죠. 장기적으로 집값을 결정하는 것은 금리하고 수급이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집값은 금리와 수급의 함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이제 집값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은 죄송한 이야기지만 서울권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다른 곳은 그 외 지역은 내리고 있으니까 다 이제 서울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울권이라는 게 서울이 아니고 서울하고 서울 인접한 경기 핵심 지역, 뭐 과천, 평촌, 뭐 수지, 분당 이 정도는 거의 서울권이라고 봐야죠. 하남까지, 하남 광명까지. 그럼 여기는 공급 물량이 많냐 이런 거죠. 이 공급 물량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떨어지느냐 하면, 자, 제가 슈퍼사이클을, 아파트 슈퍼사이클을 주장하는 근거이기도 한데, 내년부터요 아파트 신규 입주 물량이 평균 10,000호 이하로 줄어듭니다. 2026년, 7년, 8년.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아파트는 분양을 하면 청약 넣잖아요. 청약을 넣을 때 입주 날짜를 못을 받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아파트 청약한 자료를 정리를 하면 앞으로 3, 4년 동안 입주 물량을 어디에 정확히 몇 세대가 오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제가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 데이터가 2026, 7, 8 이렇게 평균 1만 세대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중요한 건 1만 세대가 어느 수준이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서울에 1년 평균 5만 원 정도가 입주하면 서울 아파트 가격이 안정됐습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집값이 계속 오른 걸로 알고 계신데 안정된 시기가 딱 한 번 있어요. 2018년 겨울하고 2019년 초에 가격이 하락 반전했었어요. 그때 입주 물량이 5만 원이었습니다. 아파트 1년 입주 물량이 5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앞으로 3년 동안 확정적으로, 물론 그 뒤에도 계속 적을 것 같지만 1만 호가 입주한다는 거죠. 올해도 사실 많이 올랐는데 올해는 3만 5천 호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 1만 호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1980년 중반 이후부터 서울이나 수도권의 아파트가 본격적으로 공급이 되기 시작했는데 1980년 중반 이후로 사상 최저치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사실상 통계 작성 이래 가장 최저 수준이고 서울의 적정 입주 물량 대비도 5분의 1밖에 안 되는 게 3년 동안 확정적으로 계속된다. 그래서 저는 이게 정해진 미래다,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수요와 공급의 입장에서 서울권은 앞으로 3년 동안 큰 사이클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지금까지 본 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올해 3만 5천 호 입주했는데도 이런데 내년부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매매를 막 누르잖아요. 그러면 집은 필요한데 매매를 못하니까 그게 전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세를 또 누르면 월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순차적으로 가격이 오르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수요 정책을 너무 세게 해가지고 매매를 눌러버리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오르겠습니까? 임차 시장이 오르겠죠. 그럼 결국 뭐냐면 그렇게 이런 상황에서 수요 공급이 부족한 상태에서 수요 억제를 너무 하게 되면, 너무 해서 매매가만 잡는다면 임차인들의 심하게 표현하면 고통을 기반으로 집값을 잡는 게 되고, 보통 그렇게 되는 경우에 정권이 실각하게 되더라. 지난 정권에도 그랬고 노무현 정권 때도 그랬다. 우리는 세 번을 봤다. 그래서 공급 측면에서 보면 이게 너무 심각한 수준으로 가고 있고, 추가로 금리 문제인데요. 금리가 지금 기준금리가 2.5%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너무 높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올해 경제성장률 예상치가 0.8%예요. 네, 쉽게 이야기해서 0.8% 성장했다는 이야기는 우리나라 경제가 작년에 100만 원 벌었는데 올해 100만 8천 원 벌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8천 원 벌어서 기준금리가 2.5%니까 2만 5천 원을 갚아야 되는 거죠. 그냥 쉽게 생각하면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성장률 대비해서, 예상 성장률 대비해서 금리가 너무 제약적인 수준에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다 금리를 내렸어요. 미국 제외하고 다 내렸는데 우리나라만 안 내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예전부터 이창용 총재가 실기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던 거죠. 왜냐? 내려야 되는 건 본인도 알고 있지만 이게 내리면 집값을 자극하기 때문에 안 된다. 우리나라 GDP 대비 가계부채가 너무 심각한 수준이라 내리면 다시 부동산을 뜨겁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못 내린다라고 한 거죠. 사실은 금리를 결정하는 거는 집값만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닌데 서민 경제는 다 이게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내려야 되잖아요. 그게 정부의 입장이죠.
정부는 서민 경제를 살려야 되니까 금리를 내려주면 아무래도 이자 부담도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금리가 내려가면 소비 활동이 활발해지니까 소비 활동이 활발해져야지 매출이 올라가고 살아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려달라 그러는데 정부에서 한국은행에서 못 내려준다라고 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해서 가이드라인을 준 게 그러면 거시정책을 써라 라는 게 거시정책 가로 열고 대출 규제를 해라. 그래서 금융위원회에서 이번 정권 초기에 대출 규제를 한 거고요. 그 대출 규제를 했을 때 우리가 들었던 메시지가 있죠. 대통령실의 정책이 아니다 라고 한 게 제가 보기에는 금융위원회 단독의 대책이었다. 어떻게 보면 좀 잘 봐주세요 앞으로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나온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렇게 보면은 지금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거시정책으로 화답을 했으니까 한국은행에서 이제 제일 예상에는 하반기에 금리를 최소한 한 번에서 두 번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게 한 번 두 번에서 그치지 않고 계속 경기가 살아나는 걸 보면서 내년에도 계속 하향 추세에 들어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보면 금리가 앞으로 1, 2년 동안 내려가는 방향에 있을 것 같습니까? 올라가는 방향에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럼 이게 금리와 수급이 서울권에서는 적어도 묶여가지고 거대한 사이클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주장하는 거죠.
상승세 폭발력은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
폭발력이 가히 저는 예상하기가 힘든데 요게 똑같은 경험이 또 있어요. 우리는 2010년대에 그랬거든요. 2013년 초에 집값이 KB국민은행 통계 기준으로 상승을 했는데 사람들은 그때 전부 다 집을 안 사고 전세로만 살았어요. 그랬거든요. 그렇게 3년이 갔어요. 그래서 2016년이 되니까 강남의 규제지역이 해제가 되면서 강남이 다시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강남이 오르면 언론에서 대서특필을 하게 되고 사람들이 인지를 하게 돼요. 그래서 3년 동안은 사람들이 인지를 잘 못했는데 3년이 지나자 드디어 사람들이 인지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지금은 강남이 좀 더 빨리 올랐고 폭도 크게 올랐지만 강남만 뾰족하게 오르는 시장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대출 규제 내에서 레버리지는 작아졌는데 집값이 계속 오른다는 거를 인지를 하게 되면 이분들은 매수에 동참하게 되실 거야. 동참하게 되실 건데 고가 시장보다는 이제 저가 시장으로 들어가시게 되겠죠. 그러면서 상승폭이 이제 강남만 뾰족하게 올랐던 것이 이제 강남 외 지역, 한강벨트 외 지역, 예를 들면 서울은 이제 가격으로 흡수를 나누면 A급, B급, C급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럼 B, C 지역이 순차적으로 오를 건데 그 폭발력이 어디까지 갈지는 예상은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보기엔 강보합 이상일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집값이 너무 급하게 빨리 오르는 걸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고, 그렇게 되는 경우에 정부는 그걸 잠재우기 위해서 공급 대책은 내놔봐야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수요 억제책을 계속 낼 수밖에 없을 거다. 결국에는 규제가 앞으로 계속 나올 거다 이런 이야기죠. 규제가 계속 나온다는 이야기는 집값이 오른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어쩌면 한 곳만 서울만 너무 오르는 거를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걸 누르기보다는 전국적으로 이렇게 돈을 분산시키는 정책을 할 가능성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